안녕하세요. 강희경 전도사입니다. 특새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료되었습니다. 특새에서 받은 은혜를 일상 속에서 더욱 풍성하게 나누시는 삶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골로새서 3장입니다. 골로새는 한때는 교통의 요지요 무역의 중심이었으나 바울 당시는 쇠퇴한 상태의 도시였습니다. 작은 도시였지만 브루기아 원주민, 헬라의 이주민들과 상당수의 유대인 등 여러 종족들이 혼합하여 거주하고 있었으며 다양한 문화적 현상과 종교적 요소들이 혼재한 곳이었습니다. 바울의 동역자 에바브라의 전도 활동에 의해 세워진 골로새 교회는 주로 가정을 중심으로 모이는 조그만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열매를 맺으며 자라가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유대주의적 요소와 영지주의적 요소가 결합된 일종의 종교적 혼합주의 이단 사상이 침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서신의 전반부에서 만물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확실하게 가르치며 혼합주의 이단을 경계하는 교리적 가르침을 전합니다. 골로새서의 후반부에 진입하는 3장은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 올바른 삶에 대한 실제적이면서 실천적인 권면으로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3장 1절에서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라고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것, 달라야 한다는 것을 단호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은 사람이기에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3절에서 명확하게 밝혀집니다. 성도란 죄악으로 가득한 옛 본성이 죽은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더 이상 세상의 가치나 논리가 아닌 하늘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늘의 것을 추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5절부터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해야 할 성도들의 실제적인 삶에 대한 구체적 제시와 지침들을 소개합니다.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벗어버려야 할 옛사람과 그 행위에 대해 낱낱이 언급합니다. 또한 12절부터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랑받는 거룩한 사람답게 옷 입듯 동정심, 친절함, 겸손함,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용서와 사랑과 평화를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 역시 놓치지 않고 강조합니다. 어떻게 그와 같은 옷을 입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옷 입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예배의 삶을 통해 옷 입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18절부터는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상전 등에 이르기까지 인간관계에서 지켜야 할 덕목들을 권면합니다. 바울의 서신은 감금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믿음과 열정은 매이지 않았음을 느끼게 하기에 충분히 강력하고 감동적입니다. 저는 어제 특새를 마치고 시은소 언택트 단기 선교팀들과 함께 합정동에 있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을 다녀왔습니다. 가는 길에 가을로 옷 입고 있는 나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가을의 나무들은 단풍으로 화려한 옷을 입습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 화려했던 단풍의 옷들을 벗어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무가 옷을 벗어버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생존을 위한 선택입니다. 옷을 벗어버리는 나무는 오히려 수분 증발을 막아 추위를 견디고 뿌리를 더 깊이 든든하게 만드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바울 사도가 땅에 속한 지체의 일들을 벗어버리라고 하는 이유 역시 성도의 생명을 유지하는 비결이 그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양화진 선교사 묘원에 안장된 선교사님들은 땅에 속한 지체의 일들을 벗어버리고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는 삶을 사셨던 분들입니다. 땅에 있는 것들을 벗어버리고 하늘에 있는 것들로 옷 입은 선교사님들의 삶은 조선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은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옷을 입고 옷을 벗는 일상을 보냅니다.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는 현실의 삶을 살아갑니다. 아침마다 거울 앞에 서게 될 때 진정 하늘에 속한 것, 위의 것을 입고 날마다의 삶을 살아가는지 보아야 하며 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옷 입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받은 자답게 주님의 말씀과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일상의 옷을 하늘의 것들로 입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